제가 이렇게 풍수 시리즈들을 좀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손님들이 오실 때 아예 집에 사진까지 막 찍어 오시더라고요.
아, <laughs> 진짜요?
네, 그래서 이제 점사 보시러 오시는 분들이 이제 핸드폰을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건 어때요? 어때요? 이렇게 말씀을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남양주 점집 금화신궁 금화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참 이 풍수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있다 보니까 풍수의 어떤 이 핵심 구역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이제 그 어떤 핵심 구역들이 아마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뭐 많이 아실 텐데 어떤 구역들이 있죠?
예로부터 풍수하면은 가장 중요한 것 세 가지를 얘기를 하는 게 일단 현관, 그 다음에 침실, 그리고 주방.
네. 음.
우리가 조왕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네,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게 앞에 두 가지는 제가 말씀드렸는데 조왕을 아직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음.
음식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의 건강과도 우리 가족들의 건강과도 직결되는 이 부엌, 여기가 곳간인 거죠. 그래서 예로부터 부엌은 곳간이다, 재물 창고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자, 문을 열었을 때 보면 주방이 그냥 보이는 구조가 되신 그런 집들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재물 창고가 외부에 노출되는 격이거든요.
음. 그쵸.
네, 그럼 금전이 딱 줄줄 새겠죠. 안 좋은 거예요.
음.
개수대, 싱크대 이런 게 노출되는 것도 안 좋아요.
네네.
그러니까 집뿐만 아니라 사무실이나 가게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음.
개수대가 보이면 안 좋아요.
어.
네, 사실 여기 저 부당도 이렇게 문을 열면, 물론 여기 문이 투명한 문이긴 하지만 유리문이긴 하지만 어쨌든 문을 열면 개수대가 이쪽에 보이거든요.
네. 음.
저는 이쪽에 이렇게 병풍을 쳐놨습니다.
네.
이렇게 어떻게 좀 밖에 노출이 되신다, 개수대가, 이런 분들은 블라인드, 파티션 이런 거 하나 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음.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위치 말씀을 해드리면서 이렇게 집에서 사각형을 그려서 이렇게 대각선을 그으면 중심에 거실이 있으면 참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
복도가 있는 것까지도 괜찮아요. 근데 부엌은 안 좋아요. 아까 좀 부엌을 제가 재물 창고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네.
집안에 부엌, 딱 중심에 부엌이 있으면 재물을 다 태워버리는 격이에요.
음.
중심에 있으면 안 좋고요. 그럼 어떤 방위에 있으면 좋냐? 부엌에서 우리가 물도 쓰지만 불로 조리를 많이 해요.
음.
그래서 좀 화의 성격으로 봐요. 불화로. 그래서 오행상으로 좀 접근을 해보자면 불과 상생의 관계가 있는 게 나무하고 흙이에요.
네네. 음.
나무에 해당하는 방위가 동쪽이에요. 동쪽, 동남쪽, 요쪽이 가장 좋아요. 제일 좋아요. 토에 해당하는 방위는 북동쪽, 여기도 괜찮아요.
북동쪽. 음,
요런 방위가 제일 좋아요. 그리고 불에 해당하는 남쪽 같은 경우에는 안 좋아요.
음,
왜냐면 안 그래도 부엌에 화기가 센데 또 불이 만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렇죠.
너무 강렬한 거예요. 집안에 너무 화기가 세지니까 가족 간의 싸움도 막 생겨나고 잘 화합이 안 되고 다툼이 생기게 돼요. 그리고 사람도 좀 조급해지고 차분해지지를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실수도 많이 일어나고 안 좋겠죠.
음, 그렇죠.
재물도 많이 좀 새게 되게 되어 있고요. 불과 또 상극에 해당하는 게 금이거든요.
금이요.
네, 금.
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불이 금을 다 녹여버리잖아요. 무쇠를 녹여버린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금에 해당하는 게 안 좋아요. 금에 해당하는 방위는 서쪽, 북서쪽 요런 방위예요. 그 다음에 물과 불은 완전 상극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지금부터 그 물과 불의 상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집안에서도요, 물기운, 물로 생각을 하시면 뭐가 있냐면 가장 습기가 많은 곳 화장실이거든요.
음,
그래서 부엌이랑 화장실이랑 마주보는 거 굉장히 안 좋아요.
어,
네, 네. 그럴 때는 중간에 약간 작은 화분 같은 거를 놓아주셔서 기운을 조금 상충되는 기운을 상쇄시켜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부엌 내부에서도 보자면은요, 수도는 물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또 냉장고도 좀 이렇게 찬 거, 그러니까 물에 해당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불기운이라고 보면 우리가 조리하는데 가스레인지, 네, 오븐 요런 거.
네.
그래서 가스레인지 오븐에 위치하고 이제 수도가 마주보고 있다거나 아니면 일직선상에 바로 옆에 있는 경우 있어요. 바로 옆에 있으면 좀 안 좋거든요.
음,
근데 우리 보면은 가스레인지 앞쪽에 보통 창문이 더 많이 있어요.
음, 아, 네.
창문이 있은 경우에는 괜찮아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창문이 없이 가스레인지 바로 옆에 수도다. 요럴 경우에도 중간에 기운을 조금 상충하는 기운을 상쇄시키기 위해서 작은 화분 같은 걸 좀 놔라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음,
근데 화분을 놓으실 때도 큰 거 말고요. 잎이 뾰족뾰족한 거 말고 항상 잎은 집에 놓으시는 화분에는 잎이 조금 넓은 걸로. 마찬가지로요. 부엌에서도 칼 같은 거 뾰족뾰족한 거는 보이지 않는 게 좋아요.
칼이요.
안에다가 잘 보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이제 집에 쌀독이라든가 냉장고 있잖아요.
네네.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그 음식과 뭔가 저장 공간이잖아요.
그렇죠.
거기는 비어 있으면 안 돼요.
음, 그렇죠.
곳간이 비면 안 되잖아요. 네, 쌀독이랑 냉장고가 텅텅 빈다 이러면 내 곳간이 텅텅 비는 거예요. 그건 적당히 좀 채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풍수 시리즈들을 좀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손님들이 오실 때 아예 집에 사진까지 막 찍어 오시더라고요.
아, <laughs> 진짜요?
예, 그래서 이제 점사 보시러 오시는 분들이 이제 핸드폰을 보여주시면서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건 어때요? 어때요? 이렇게 말씀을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전화상으로 물어보는 것보다 훨씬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도 보고 이해가 빠르고 보면서 바로바로 말씀드리니까 여기서도 손님들도 이해가 잘 되시고.
음,
이렇게 좀 여쭤보신 분 중에 어떤 분이 계셨냐면 이제 그냥 주택에 사시는 분이에요. 직접 집을 만들어서 이제 1층에 부엌이 있는데 2층으로 침실이 있는 거예요.
음, 음,
요거는 안 좋아요. 1층에 그 화기, 부엌에서 쓰는 화기가 올라오는 거예요, 침실로. 그 침실을 쓰시는 분한테 건강에 좀 문제가 올 수 있겠죠.
음, 음.
이게 흔치는 않은 구조인데 간혹 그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그런 분들은 좀 침실에서의 위치를 좀 변경해 주신다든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항상 좀 유념해 주시면 나한테 도움이 되면 됐지 안 좋을 건 없으니까. <laughs> 네네.
그렇죠.
이렇게 좀 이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근데 이런 원리들이 어떻게 좀 잘 이해되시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는데 음식도 잘 챙겨 드시고 건강 관리도 잘 하시고 부엌 관리도 부엌의 인테리어라든가 풍수지리적인 것도 좀 이렇게 활용을 잘 하셔서 많은 도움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